차량 내 핸드폰 사용이 더욱 편리해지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? 모락 진공 흡착 접이식 차량용 맥세이프 자석 거치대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강력한 진공 흡착 방식으로 차량 대시보드 또는 유리창에 안정적으로 부착되어 흔들림 없이 안전하게 스마트폰을 고정할 수 있어 운전 중에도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접이식 구조는 간편한 설치와 보관을 가능하게 하며 맥세이프 자석이 강력하게 부착되어 스마트폰을 빠르고 쉽게 장착하거나 분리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견고한 내구성을 갖추어 매일의 운전을 더욱 안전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